여보세요?
안 자면 잠깐 창문 좀 내다봐요.
창문이요?
지금 비 오는 거 모르죠? 비 내리는 야경 좀 보고 자라고. 비싼 돈 냈으니까 뽕 뽑아야 할 거 아닙니까? 보고 있어요?
네.
죽이죠. 그 호텔이 또 야경으로 유명하잖아. 아니, 내가 거기서 잡았다는 게 아니라 전에 가맹점주들하고 연말 파티를 거기서 했거든. 그래서 아는 겁니다. 내가 내 집 놔두고 뭐하러 호텔 가서 잡니까? 돈이 얼만데? 아니, 잘 수도 있지. 이사했는데 뭐 갈 데도 없고 하면은. 그러니까 내 말은 잘 자라고. 복잡한 생각 같은 거 하지 말고.
진 선생님도 안녕히 주무세요.
그래요, 그럼. 끊을게요. 아, 이 멍청아.